수시 원서 접수도 끝났고 이제 정말 마지막 관문, 바로 면접만 남았네요. 아마 많은 학생분들 또 학부모님들이 이 마지막 단계 앞에서 정말 마음 졸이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이 대학 면접이라는 마지막 허들을 시원하게 넘을 수 있는 아주 명확한 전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비싼 돈 들여서 학원 다니고 시간 쏟는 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근데 이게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진짜 잘못된 방법으로 준비하면요. 그야말로 시간, 돈 다 쓰고 소중한 기회까지 날려버릴 수 있거든요. 자, 이 숫자 한번 보실까요? 삼십 점 육팔 대 일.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최근 가천대학교의 한 인기학과 평균 경쟁률입니다. 요즘은 서류만으로는 학생을 다 판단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니까요. 면접의 중요성이 정말 커지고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경쟁이 이렇게나 치열해진 겁니다. 이건 또 뭘까요? 소위 말하는 대치동에서 면접 컨설팅 한 번 받으려면 이 정도 비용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문제는요. 이렇게 큰 돈을 썼는데도 면접 준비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싼 돈이 합격을 보장해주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아니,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게 단순히 뭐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방향을 잘못 잡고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지금부터 많은 학생들이 자기도 모르게 빠지는 가장 흔한 함정들이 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제일 큰 착각이 이거예요. 말을 아주 유창하게 청산 유수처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교수님들이 듣고 싶은 게 로봇처럼 달달 외워서 뱉어내는 그런 답변일까요? 절대 아니죠. 그 안에 진정성 있는 알맹이가 없으면 그냥 수많은 지원자들의 비슷비슷한 답변 중 하나로 휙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또 이것도 위험해요. 인터넷에 막 떠도는 쪽보 있잖아요. 기출문제 같은 거요. 여기에만 매달리는 거요. 특히 학생부종합전형 면접은요, 사람마다 생기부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질문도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만의 예상 질문을 만드는 게 훨씬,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많은 학생들이 자기 생기부에 특히 일 학년, 이 학년 때 뭘 했는지 잘 몰라요. 물어보면 막 남 얘기하듯이 대답한다니까요. 자기 기록을 제대로 모르는데 어떻게 깊이 있는 답변이 나오겠어요. 그쵸? 자, 그럼 이런 문제들을 싹 해결하고 면접에서 이길 수 있는 핵심 전략은 뭘까요? 그게 뭐 비싼 학원이나 족집게, 과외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접근법 자체를 완전히 바꿔줄 시대를 초월하는 성공의 원칙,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순자병법에 나오는 유명한 구절이죠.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고요. 면접을 바라보는 우리 관점 자체를 바꿔주는 핵심 열쇠예요. 면접은 그냥 내가 평가받는 시험이 아니라 대학이라는 상대와 나 자신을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는 일종의 전략적인 만남이라고 생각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전략은요, 아주 간단하게 딱 두 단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전혀 복잡할 거 없어요. 딱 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상대를 알자. 그러니까 대학이랑 학과를 철저하게 분석하는 거고요. 두 번째, 나를 알자. 내 생기부, 내 이야기를 완벽하게 파악하는 거죠. 자, 그럼 한 단계씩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나만의 매력적인 스토리를 만들려면 당연히 그 이야기를 들어줄 상대방부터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이 바로 상대를 아는 것, 즉 대학을 아는 거예요. 내가 지원한 학과가 진짜 어떤 학생을 원하는지 그걸 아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 아니, 그럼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자, 여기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드릴게요. 학과 홈페이지 들어가는 건 뭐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거기 교수님들이 요즘 어떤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지, 우리 학과가 원하는 인재상이 뭔지, 또 최근에 무슨 소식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꼼꼼하게 다 살펴봐야 해요.
자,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가천대학교 클라우드 공학과다 하면 이 학과는 실무 역량이랑 주도적인 학습 태도를 엄청 강조하거든요. 그러면 어, 저는 에이더블유에스 free tier로 서버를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라던가 GitHub에 제 개인 포트폴리오 사이트도 만들어 올렸습니다. 아니면 파이썬으로 공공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프로젝트를 해봤습니다. 처럼 내가 했던 활동을 학과가 원하는 역량과 딱 연결해서 어필하는 거죠. 완전 다르죠?
자, 이제 두 번째 단계입니다. 바로 나 자신을 아는 것. 여러분, 생기부는요, 그냥 내가 뭐 했는지 쭉 나열해 놓은 리스트가 아니에요. 그건 바로 면접관에게 들려줄 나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아주 귀한 원재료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려면요, 일단 내 생기부부터 다시 꼼꼼하게 읽어봐야 해요. 그러면서 내가 했던 활동 하나하나를 아까 일 단계에서 분석했던 그 학과의 목표랑 연결시키는 거죠. 이때 중요한 건 활동을 몇 개 했는지가 아니에요. 양이 아니라 질. 딱 하나의 활동이라도 그걸 통해서 내가 뭘 배웠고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깊이 있게 설명하는 게 백 배, 천 배 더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대인 대학도 알고 나 자신도 아는 이른바 지피지기 전략이 세워졌습니다. 그럼 이 전략을 가지고 실전, 그러니까 면접 당일에는 어떻게 써먹어야 할까요? 면접 날에 그 떨리는 마음을 자신감으로 확 바꿔줄 실전 팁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아마 모든 수험생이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이 바로 이거 아닐까요? 전혀 예상 못한 질문을 딱 받았을 때 머릿속이 하얘지는 그 상황이요. 이럴 땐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 당황해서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것보다 이 삼 단계 대처법을 기억해 두시면 훨씬, 훨씬 좋습니다. 일단 첫째, 솔직하게 잘 모르겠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질문과 관련된 내 경험 중에 내가 말할 수 있는 걸로 연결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합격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더 깊이 공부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진짜 현명한 방법이죠.
실제로 어떤 학생은 면접 보다가 너무 긴장해서 울었대요. 그런데 진짜 대단한 건 울면서도 자기가 준비한 답변은 끝까지 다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합격이었습니다. 이 사례가 우리한테 뭘 말해주겠어요? 교수님들은 완벽하게 짜인 로봇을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조금 서툴고 부족해 보여도 진심이 느껴지는 그런 학생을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거죠.
자, 그럼 옷은 어떻게 입고 가야 할까요? 이것도 복잡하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어요. 목표는 딱 하나. 아, 참 단정한 학생이구나 하는 인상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셔츠나 블라우스 정도면 충분하고요. 괜히 시선을 뺏는 화려한 액세서리나 너무 헐렁한 옷, 이런 건 피하는 게 좋겠죠? 첫인상 생각보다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면접을 그냥 나를 떨어뜨리려고 만든 두려운 시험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관점을 아주 살짝만 바꿔보면요. 이 면접이야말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정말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일반고 학생들한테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서류만 보면 뭐 특목고나 자사고 학생들보다 좀 부족한가? 이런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면접은요, 바로 그 서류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정말 절호의 찬스예요. 일단 일 차 서류를 통과했다는 건 대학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볼 준비가 됐다는 신호거든요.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면접은 여러분을 평가하고 깎아내려서 떨어뜨리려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서류에는 미처 다 담지 못했던 여러분의 잠재력, 그 뜨거운 열정, 그리고 내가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하는 과정을 직접 보여주고 어필하라고 주어진 아주 소중한 기회의 시간입니다.
입학사정관들은 여러분의 생기부를 통해서 사실관계는 이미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진짜 듣고 싶은 건요, 그 팩트들을 하나로 엮어낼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러분만의 스토리예요. 자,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줄 시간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겠어요?